안녕하세요. 호랑이띠 여러분. 2025년 2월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달은 을사년, 즉 나무와 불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달입니다. 호랑이띠에게 이 조합은 도전과 성장, 그리고 강한 추진력을 의미합니다. 2월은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가능성이 크며 전략적인 사고와 결단력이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2025년 2월 호랑이띠 종합운세. 2월은 호랑이띠에게 새로운 도전과 변화가 가득한 달입니다. 천덕귀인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주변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높으며 직장과 사업에서 큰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겁재의 영향으로 인해 재정적인 부분에서는 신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무리한 투자는 피하고 지출을 계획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감정적인 판단보다는 논리적이고 실용적인 접근이 필요하며 대인관계에서도 지나친 기대보다는 현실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달의 핵심 키워드 도전, 신중한 재정관리, 전략적 선택, 인간관계 조율. 2월 주요 날짜별 운세. 좋은 기운이 강한 날 길일. 길일에는 운이 상승하는 흐름이 강해지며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새로운 시도를 하기 좋은 타이밍입니다. 이 기운을 잘 활용하면 원하는 목표를 이루는 데 유리한 조건을 만들 수 있습니다. 2월 3일 입춘 새해의 기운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날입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새로운 계획을 실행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이 날에는 명상을 하거나 새로운 목표를 다짐하며 1년의 흐름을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2월 10일 금전운이 상승하는 날입니다. 재정 계획을 점검하고 안정적인 투자 방법을 고려해보세요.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며 기존 투자 전략을 재조정하거나 새로운 재정 목표를 세우는 것이 유리한 시기입니다. 2월 18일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는 날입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들거나 네트워크를 확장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 날은 협업을 통해 성장할 기회가 많아지며 중요한 미팅이나 모임을 계획하기 좋은 타이밍입니다. 2월 25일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날입니다. 기획 및 창작 활동을 하기에 적절한 시기입니다. 특히 예술, 디자인, 마케팅 등의 분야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추진하기 좋은 날이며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현실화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심해야 할 날 휴일. 휴일에는 신중한 태도가 요구되며 감정적인 판단이나 급한 결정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수를 줄이고 더 나은 선택을 하기 위해 이 기운을 조심스럽게 다루는 것이 필요합니다. 2월 7일 감정 기복이 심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요한 협상이나 논쟁을 피하세요. 직장 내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높으므로 감정을 조절하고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월 14일 애정운이 불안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연인과의 관계에서 갈등을 주의하세요. 상대방의 감정을 배려하며 원활한 소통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작은 이벤트나 선물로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2월 28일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는 날입니다. 금전 계획을 철저히 세우세요. 충동적인 소비를 피하고 장기적인 재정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계약서 검토나 투자 결정을 내릴 때는 신중한 접근이 필수적입니다. 호랑이띠의 재물운 and 직업운, 직장인 업무 능력이 인정받을 가능성이 높아지며 승진이나 보너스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공무원 and 교육계 종사자, 신중한 태도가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직장 내 규율을 철저히 지키는 것이 유리합니다. IT 프리랜서 and 창작자, 창의성이 빛을 발할 시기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협업을 고려해보세요. 서비스업 영업직, 고객과의 관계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18일과 25일이 매출 상승과 고객 확보에 유리한 날입니다. 전업주부 가정경제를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활비 절약과 재정 계획을 신경 쓰세요. 무직자 취업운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10일과 18일이 면접이나 새로운 일자리를 찾기에 좋은 날입니다. 재물운 상승 팁 금전운을 높이기 위해 검은색 또는 남색 지갑을 사용하고 서쪽 방향에 작은 금속 장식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 싱글 호랑이띠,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은 달입니다. 10일과 18일이 중요한 날이 될 수 있습니다. 연애 중인 호랑이띠, 신뢰와 배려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기혼 호랑이띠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소통이 중요한 달입니다. 14일에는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세요. 연령별 호랑이띠 운세.
연령대별로 중요한 기회와 과제가 다를 수 있습니다. 해당 나이에 맞는 조언을 참고하여 효과적으로 운을 활용하세요. 1962년생 63세 재정관리와 건강 유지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것이 유리합니다. 노후 자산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며 건강 검진을 자주 받아야 합니다. 특히 관절과 혈압 관리에 신경 쓰는 것이 필요합니다. 1974년생 51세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직장에서 새로운 직책을 맡거나 오래된 인연과의 관계 변화가 예상됩니다. 대인관계에서 균형을 유지하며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1986년생 39세 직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을 가능성이 큽니다. 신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승진이나 대형 프로젝트를 맡게 될 가능성이 있으며 동료 및 상사와의 협업을 원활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적으로도 새로운 투자 기회를 탐색해 볼 수 있습니다. 1998년생 27세 커리어와 인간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기대됩니다. 도전에 적극적으로 나서 보세요. 새로운 직장 기회가 생길 가능성이 높으며 해외 취업이나 창업을 고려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연애운도 상승하므로 새로운 인연을 만나거나 기존 관계를 발전시키는 데 유리한 시기입니다. 2010년생 15세 학업과 자기 개발에 집중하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학업 성취도가 높아지는 시기이며 새로운 취미나 특기를 개발하기에도 좋은 시점입니다. 또한 스포츠나 예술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 and 생활관리. 주의해야 할 건강 문제 피로 누적, 소화기 건강, 면역력 관리, 좋은 건강 습관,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휴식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상승 팁. 따뜻한 차를 마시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면 기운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개운법 and 실천법. 행운의 방향 서쪽 책상을 서쪽 방향으로 배치하면 운이 상승합니다. 행운의 색상 검은색, 남색 계열의 옷을 입으면 긍정적인 기운이 상승합니다. 행운의 아이템, 호랑이 모양 액세서리나 장식품을 가까이 두세요. 금전운 상승법. 금속 소재의 아이템을 사용하면 재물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2025년 2월은 호랑이띠 여러분에게 새로운 기회와 성장이 가득한 달이 될 것입니다. 신중한 판단과 전략적인 사고가 필요한 시기이니 지혜롭게 대처하세요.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득 채우며 행운을 끌어당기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